오늘 리뷰해볼 제품은요, 상쾌한 얼큰 마라탕. 상쾌한에서 이런 것도 나오네요. 쿠팡에서 구매했고요. 가격은 사천사백팔십 원입니다. 헛개나무 추출액이 들어가 있는 마라탕이라고 해요. 해장을 하기에는 조금 작아 보이기는 하는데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용물을 보면요, 오, 두부, 연근, 배추 뭐 이런 거 들어가 있어요. 일단 마라탕 특유의 향은 찐득하게 납니다. 국물부터. 음, 뭐 버섯이랑 배추, 두부, 음, 고기도 들어있네요. 처음 먹을 때는 그 마유의 향이 엄청 세지 않은데 먹으면서 은은하게 향이 돌기는 해요. 그렇다고 배달시켜 먹을 때처럼 건더기가 많다던가 마유의 향이 진해가지고 입이 얼얼해진다던가 하지는 않습니다. 진짜 양 적은 분들이 해장을 마라탕으로다가 자주 하시는 분들한테는 한 번씩 사두면 괜찮을 것 같기는 한데, 요것만 먹기에는 조금 아쉬울 것 같고 자주 먹게 될 것 같으신 분들은 푸주나 건두부, 납작냉면 같은 거 사두셨다가 추가해서 끓여 드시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저는 안 먹습니다.